안녕하세요. 저는 최근에 이혼을 하게 된 30대 중반의 여자입니다. 저는 원래 결혼을 하지 않거나 만약에 하게 된다면 최대한 늦게 하려고 했어요. 제 나름대로 충분히 젊음을 즐기다가 뒤늦게 결혼을 해도 늦지 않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리고 저희 아빠가 워낙 딸밖에 모르는 다정한 분이셔서 아빠 같은 사람이 아니라면 절대 만날 생각이 없었어요. 그런데 어디서부터 꼬인 것인지 한 남자를 만나게 되면서 저의 계획은 산산조각이 났어요. 주변 사람들은 그냥 똥 밟았다고 생각하라고 하지만 계속 그 일이 생각나고 너무 억울해서 아직도 잠을 제대로 못 자고 있습니다. 저의 이 억울한 마음을 이렇게라도 여러분들께 이야기해보고 싶습니다. 저희 집안은 부유하진 않지만 그렇다고 그렇게 가난하지도 않았어요. 할아버지께서 일하시면서 먹는 것과 입는 것을 아껴서 모은 돈과 아버지께서 주신 용돈을 모아 꽤나 큰 집을 사서 저희 아버지에게 유산으로 남겨주셨어요. 집만 본다면 저희 집이 잘 사는 집이구나라고 오해할 만했죠. 하지만 그 집이 저희 집안이 가진 재산의 전부였어요. 아버지는 짠돌이 할아버지 밑에서 자라서 하고 싶은 것도 못하고 먹고 싶은 것도 못 먹다 보니 성인이 되어 돈을 벌 때 어차피 죽으면 못 가져갈 돈이니까 그냥 막 쓰자라는 신념이 있으셨어요. 하루 벌어 그날 바로 먹고 싶은 것 하고 싶은 것 다 하고 사시는 멋진 분이셨죠. 그리고 어머니를 만나 행복한 가정을 꾸리는 게 아버지의 큰 꿈이었는데 원래부터 어머니 몸이 많이 약하셔서 저를 낳다가 세상을 떠나신 거예요. 아버지는 본인의 꿈을 짓밟고 태어난 제가 원망스러울 만도 한데 제 앞에서는 한 번도 슬픈 내색을 하신 적이 없으세요. 가끔 새벽에 어머니 사진을 보면서 훌쩍거리시는 모습을 봤지만 저는 못 본 척 해드렸어요. 아버지께서는 저밖에 모르시고 제 말이라면 꿈뻑 죽는 그런 분이셨어요. 정말 다정하셔서 아버지 같은 사람이 아니라면 결혼할 마음이 전혀 없었습니다. 어머니는 하고 싶은 건 못하고 살았었지만 저는 다 해보라고 하시면서 하루 3끼 먹을 걸 한 끼만 드시고 제가 하고 싶다는 것을 꼭 해주시려고 하셨어요. 그리고 늘 저한테 자신의 신념을 말씀하시곤 하셨죠. 나중에 죽을 때 이것들 다 해보고 죽을 걸 후회하지 말고 버는 만큼 쓰고 싶은 것을 쓰라고요. 그러려고 돈 버는 게 아니겠냐 하시는데 듣고 보면 다 맞는 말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일을 하면서 월급을 받으면 바로 사고 싶었던 걸 사는 편이에요. 하지만 그게 제 인생을 꼬이게 만들지 아무도 몰랐을 거예요. 저는 사람 많은 곳을 좋아하지 않는 편이었는데 제일 친한 친구가 주최한 생일 파티라서 어쩔 수 없이 파티에 참석하게 되었어요. 파티를 얼마나 근사하게 하든지 노래소리에 귀가 찢어지는 줄 알았어요. 대충 예의상 분위기 맞춰주다가 친구가 잠시 자리를 떴을 때 샴페인 잔을 내려놓고 따분하다는 표정으로 휴대폰만 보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디서 자꾸 누군가가 계속 저를 쳐다보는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옆으로 고개를 돌렸는데 한 남자, 지금의 제 남편이 저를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저는 살짝 언짢은 표정으로 남편을 보다가 다시 시선을 폰으로 돌려봐요.
남편은 저랑 눈이 마주치자 살짝 제 옆으로 와서 말을 걸더라고요. 너무 이쁘세요. 제 이상형이라서 계속 쳐다보게 되더라고요. 첫눈에 반했다는 말이 이런 건가 봐요. 아, 그러세요. 저는 관심이 없어서 죄송해요. 그럼 재밌게 노세요. 그 운동화 혹시 그거 어떻게 구하셨어요? 한정판이라 구하기 힘든 건데 저도 그 운동화 구하려고 했는데 아직 못 구했거든요. 이 브랜드를 아세요? 이거 관심 없는 사람들은 모르는 브랜드인데 그쪽도 운동화에 관심이 많으신가 봐요. 운동화도 관심 많긴 한데 원래부터 패션에 좀 관심이 많았어요. 패션 쪽으로 가려다가 결국 안정적으로 월급 받는 회사원을 선택하긴 했지만요. 편한 걸 좋아해서 캐주얼한 복장으로 운동화를 신고 있었는데 남편이 제가 신은 운동화를 한 번에 알아보더라고요. 저는 처음에 이상형이라고 말 걸길래 이상한 사람인 줄 알고 그냥 가려고 했었거든요. 웬만큼 패션을 안다 하는 사람들도 못 알아보던 제품인데 한 번에 알아봐 주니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저희는 운동화 얘기를 하면서 말을 듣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친구들 모임에서 몇 번 겹치다 보니 자연스럽게 번호 교환을 하게 되었고 만날 때마다 이야기를 해보면 취향도 비슷하고 말도 잘 통하길래 한번 만나보기로 했어요. 남편이 저보다 연상이었는데 결혼 적령기다 보니 저와 결혼을 하고 싶어 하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아직 즐기고 싶어서 결혼할 마음이 없었어요. 아무래도 결혼을 하면 고속받는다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하지만 남편이 저한테 너무 잘해줘서 결혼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평소에 아버지 같은 남자를 만나고 싶어 했는데 남편은 아버지 못지않게 다정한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버지께 인사시켜주기로 마음먹고 남편을 집으로 데리고 갔어요. 남편은 저희 집을 보더니 입을 다물지 못하더라고요. 와, 여기가 너네 집이야. 정원 봐, 진짜 크다. 나 이런 집 TV에서만 봤지 실제로는 처음 봐. 이걸 어떻게 관리해? 이 큰 집을 아버님 혼자 관리하시는 거야. 오빠 그러다 침 떨어지겠어. 그렇게 입 벌리고 있으면 턱 안 아파. 이거 할아버지께서 남겨주신 집이야. 우리 할아버지의 피와 땀이 이 집에 들어가 있지. 이런 집에서 살면 무슨 기분이야. 방 찾다가 길 잃는 거 아니야. 미로 찾기 해도 되겠어. 오바 좀 하지마. 그 정도까지는 아니야. 누가 들으면 우리 집이 궁궐인 줄 알겠네. 그냥 조그만 정원 있는 2층 주택이야. 남편은 집 안으로 들어오는 내내 두리번거리면서 감탄을 했어요. 할아버지가 살아계셔서 이 반응을 보셨다면 정말 뿌듯해하셨을 텐데 말이에요. 어린 애처럼 입을 턱 벌리고 있던 남편이 아버지 앞이라고 나름 무게 잡고 앉은 게 너무 귀여웠어요. 아버지는 남편을 보시더니 인상이 아주 좋다면서 마음에 들어 하셨어요. 딸이 좋다고 하는데 자기가 무슨 수로 말리겠냐고 흔쾌히 결혼을 허락해 주셨죠. 그리고 저는 남편 집에 가서 인사를 드리러 가려고 말을 꺼내니까 남편은 부모님 두 분 다 어릴 때 돌아가셔서 굳이 인사할 필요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들으니 남편이 그동안 힘들었을 것 같고 괜히 저까지 숙연해지더라고요. 저는 얼른 남편의 가족이 되어서 남편을 행복하게 만들어 주고 싶었어요. 저희는 그렇게 비교적 쉽게 결혼을 할 수 있었어요. 제게 이래라 저래라 훈수 두는 시댁이 없어서 좋았고 남편은 연애했을 때와 다를 바 없이 한결같이 제게 잘해줘서 결혼 생활이 너무 행복했죠. 우리 아버지 같은 사람을 만날 수 있을까 싶었는데 다행히 이렇게 만나게 되어 너무 좋았어요. 당시만 해도 결혼하길 잘했다고 생각했었는데 이 행복의 유효기간이 몇 달밖에 안 되더라고요. 저희 아버지께서 다리를 다치면서 저희의 결혼 생활은 어긋나기 시작했어요. 아버지께서 건설업체 현장직으로 근무를 하시고 계셨는데 다리를 다치고 당분간 일을 할 수 없게 됐어요. 제가 걱정을 하기 시작하니까 남편은 알 수 없는 말을 하더라고요. 왜 그렇게 걱정해? 장인어른이 쉰다고 해서 회사가 망하는 게 아니잖아. 다른 직원들이 알아서 다 잘하고 있어야 되는데 뭐가 문제야? 아빠가 일을 안 하시면 아빠 몫까지 다른 직원들이 해야 하니까 당연히 문제가 되지. 어차피 받는 돈은 똑같을 텐데 아빠 몫까지 더 하려고 해봐. 나 같아도 짜증나지. 그래도 장인어른이 월급 주는 건데 하라면 군말 없이 해야지. 그게 불만이면 자기가 회사 차려서 사장해야 되는 거 아니야. 오빠 방금 뭐라 그랬어? 우리 아빠가 월급을 준다니. 우리 아빠도 월급 받으면서 일하는데 누가 누구한테 월급을 줘. 뭐 그 회사 장인어른 회사 아니었어. 너가 전에 장인어른 회사라고 했잖아. 지금 대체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거야? 내가 언제 우리 아빠 회사라고 했어? 나는 우리 아빠 건설업체에 일한다고 밖에 얘기 안 했는데 혼자 뭐라는 거야? 엄마는 계속 그 건설업체가 아버지 회사가 아니었냐고 묻더라고요. 제가 아니라고 할수록 얼굴이 새 아이 지길래 처음엔 이 사람이 왜 이러나 싶었어요. 그러더니 그날 이후로 남편이 점점 이상하게 변해가더라고요. 다정했던 남편은 온데간데 없고 찬바람만 쌩쌩 불면서 제가 무슨 말을 해도 무시하더라고요. 그리고는 생전 안 하던 외박도 밥 먹듯이 하기 시작했고요. 외박하고 오는 날이면 남편의 겉옷에서 늘 같은 향수 냄새가 나었어요. 술에 취해서 잠든 남편의 휴대폰을 보니 저 몰래 다른 여자를 만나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한 명이 아니라 여러 명을 동시에 만나고 있었어요. 대부분의 여자는 만남을 하루 이상 이어가지 않았고 남편이 지속적으로 만나는 여자는 3명이었죠. 저는 모든 불륜 증거들을 제 휴대폰에 몰래 옮겨놓고 있었어요. 그런데 옮기던 와중에 자고 있던 남편이 중간에 깬 거예요. 저는 황급히 폰을 뒤로 숨겼고 남편은 아직 술이 덜 깼는지 앉아서 주절주절거리더라고요. 혹시나 싶은 마음에 녹음기를 켜고 남편에게 다가갔어요. 왜 그 회사가 장인어른 회사가 아니야? 도대체 왜 나는 이해할 수가 없어. 그렇게 큰 집에 살면서 말이야. 어떻게 직업이 회장님이 아니라 막노동일 수가 있냐고. 오빠 뭐야? 내가 돈 많은 여잔 줄 알고 일부러 접근한 거야? 그런 거냐고? 대답을 해봐. 정말 그런 거야?
그래 돈 많은 줄 알고 그랬다. 왜 자기 처음 봤을 때도 명품 옷 입고 왔길래 돈 많은 줄 알았어. 그래서 자기 꼬셔서 내 팔자 한번 펴보려고 그랬다. 왜 그러면 안 돼. 그래서 이렇게 나 몰래 다른 여자 만나고 그랬던 거구나 오빠. 그러고 살면 돌아가신 부모님 보기 안 쪽팔려. 누가 돌아가셔? 우리 부모님 멀쩡하게 살아있는데 그것도 다 거짓말인데 우리 가족 판자 집에 살고 있는 게 쪽팔려서 거짓말 친 건데. 남편은 취중 진담을 털어놓더니 다시 픽하고 쓰러지더라고요. 저는 지금껏 남편이 뱉은 말들이 어이가 없어서 녹음기를 다시 재생해왔어요. 제가 남편한테 연애 시절에 아버지가 건설업체에서 일한다고 말한 적이 있었는데 저희 집을 보자마자 혼자서 멋대로 그 건설업체 회장이 아버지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남편은 제가 돈 많은 집안인 줄 알고 결혼을 하려고 했던 것이었어요. 더군다나 만날 때마다 제가 명품을 입고 있으니 혼자서 얼마나 상상 이나래를 펼쳤겠어요. 그런 집에 살면서 회장 아버지에게 돈 받아 생활하며 부족함 없이 살았다고 생각했겠죠. 그게 다 제가 힘들게 돈 벌어서 사입는 건 줄도 모르고 말이에요. 저는 어처구니가 없어서 날이 밝는 대로 곧바로 이혼 소송을 했어요. 상간녀들을 상대로 상간녀 소송도 같이 하고 왔고요. 저는 이혼 소송장을 챙겨서 집으로 돌아오자마자 아직 술에 취해 꿈속을 헤매고 있는 남편 얼굴에 던져버렸어요. 남편은 갑자기 얼굴에 무언가 떨어지자 놀라서 일어나더라고요. 지금 이게 뭐 하는 짓이야. 다짜고짜 내 얼굴에 뭘 던지는 거야? 너 아침부터 미쳤어. 뭐 잘못 먹었어. 나 지금 지극히 정상이고 아마도 미친 건 내가 아니라 너 같은데 지금 당장 짐 싸. 나 방금 이혼 소송하고 오는 길이야. 여긴 내가 대출받아서 마련한 집이니까 네가 여기서 나가. 이게 진짜 미쳤구나. 그리고 이혼 소송 누구 마음대로 이혼 소송이야. 내가 뭘 어쨌는데 오히려 내가 사기당한 거라고 지 혼자 망상이 빠져서 허접된 거면서 사기는 무슨 사기야. 시끄러워. 소리 지를 힘이 있으면 그 힘으로 짐이나 싸서 나가. 귀찮으니까 내가 너 사기 결혼으로 고소할 거야. 알겠어. 내가 고소를 해도 모자랄 판에 네가 이혼 소송을 해. 시끄러우니까 나가라고. 네 혼자 이혼당하는 게 억울할까봐 네 상간녀들까지 같이 고소했으니까 너무 그렇게 억울해하지 말고 네가 살던 판자집에 나가. 시끄럽게 소리 지르던 남편은 제 마지막 말에 놀랐는지 아무 대꾸도 못한 채 입을 벌리고 눈만 꿈뻑꿈뻑 거리고 있더라고요. 저는 더 이상 상대하기도 귀찮아서 남편을 쳐다보지도 않고 나가라고 손짓만 했어요. 남편은 짐을 싸는 듯 하더니 곧이어 문이 열리고 닫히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저는 그날이 정말 살면서 제일 푹 잤던 날인 것 같아요. 전 남편은 저와 이혼하고 얼마 안 지나서 재혼을 한 것 같았어요. 드디어 자기가 그토록 원하던 부잣집 여자랑 결혼을 했는지 명품 정장을 쫙 빼입고 얼굴도 반질반질한 상태로 어느 회사 안으로 들어가더라고요. 저는 또 어떤 거짓말로 그 여자를 꼬신 건지는 모르겠지만 전 남편이 잘 사는 꼴을 절대 두고 볼 수 없었습니다.
저는 전 남편의 가족들이 살고 있는 판자집부터 알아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나서는 현재 전 남편의 아내의 전화번호와 회사 위치를 알아냈죠. 저는 발신번호 제한으로 여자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혹시 김수연 씨 맞으신가요? 조현수 씨 아내분이시죠? 제가 조현수 씨에 대해 긴히 할 말이 있어서 이렇게 연락드렸습니다. 네, 제가 김수연 맞는데요. 저희 오빠에 대해서 할 말이 있으시다고요? 그쪽은 누구신데요? 누구신데 이렇게 발신번호 제한으로 전화를 하신 거죠? 저는 조현수 씨 전 아내 되는 사람인데요. 제가 수연 씨한테 드릴 말씀 있어요. 남편 몰래 수연 씨 회사 근처 카페에서 잠깐 볼 수 있을까요? 지금 어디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시는 거예요. 전 아내는 아니요. 저희 오빠 제가 초혼이에요. 결혼한 적이 없는 사람인데 무슨 전 아내? 초혼이래요? 이번엔 어디서부터 거짓말을 쳤을까 궁금했는데 카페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 생각해보시고 제가 무슨 말을 할지 궁금해지면 카페로 와주세요. 제가 당신을 어떻게 믿고 거길 나가요. 만약 사실이 아니라면 이거 허위사실로 명예훼손 소송까지 걸 수도 있어요. 그건 제가 알아서 합니다. 저도 증거도 없이 이렇게 말하진 않겠죠? 최대한 빨리 결정을 하셔야 할 거예요. 오늘 아니면 말할 생각이 없어요. 전 남편의 아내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빨리 카페를 찾아왔었어요. 원래는 안 나가려고 했는데 증거라도 보려는 심산으로 왔다고 하더라고요. 생각보다 빨리 오셨네요. 밤에나 찾아올 줄 알았는데 말이에요. 오신 김에 커피라도 드시겠어요? 힘든 발걸음 하셨는데 커피는 제가 살게요. 아니요, 괜찮아요. 도대체 당신이 가진 증거라는 게 뭔지 궁금해서요. 그거라도 한번 봐보려고 왔어요. 당신을 믿어서 온 게 아니라 성실이 많이 급하시네. 혹시 그쪽 남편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어요? 당신이 알고 있는 것부터 말해봐요. 제가 그 부분들만 사실대로 말해드릴게요. 집안이 대대로 사업을 하고 있다고 들었어요. 현재 시부모님은 남편한테 회사 몰려주고 해외에 거주하고 계시고요. 시부모님께서 해외에 거주하고 있대요. 혹시 직접 만난 적 있으시고요? 제가 사진 몇 장을 드릴 건데 이 사람들 맞는지 봐주시겠어요? 당연히 직접 만났죠. 상견례할 때 부모 없이 어떻게 해요? 그런데 사진 속에 있는 이분들은 아니었어요. 왜요? 혹시 이분들이 저희 오빠와 무슨 연관이라도 있나요? 사진 속 사람들이 그쪽 진짜 시댁 식구들이에요. 그리고 저 판자 집이 그 남자 집이고요. 사업은 무슨 그 사람 집 보일도 없어요. 저한테도 돈 보고 접근했던 사람이었거든요. 거짓말 치지 마세요. 저랑 처음 봤을 때도 명품 입고 나왔던 사람이에요. 이런 집을 살면서 그런 옷을 어떻게 구했겠어요? 혹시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사진 속 옷이었나요? 그거 제가 그 사람한테 사줬었던 옷이에요. 그리고 못 믿으시겠으면 집 사진 뒤에 적힌 주소로 한번 찾아가 보세요. 진짜인지 아닌지. 저는 제 할 말을 끝마치고 모하게 있는 여자를 뒤로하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집에 돌아오자마자 침대에 누우니 마음이 후련하지 못하고 약간 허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렇다고 후회된 건 아니었고 더 화끈하게 복수해 줄 걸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천장만 멍하게 보다가 휴대폰 알림 소리에 손만 뻗어서 폰을 들었더니 전 남편 아내에게 제가 오늘 했던 말이 다 맞았었다고 문자가 하나 왔더라고요. 이혼 소송할 건데 오늘 말했던 거 말고 더 가지고 있는 증거들이 있으면 다 줄 수 있냐고 하면서요. 저는 가지고 있던 증거들을 다 넘기겠다고 했습니다. 전 남편은 결국 사기 결혼으로 이혼을 당했고 빈털터리로 쫓겨나게 되었어요. 돈 타령해대더니 제게 줄 위자료와 지금 아내한테 줄 위자료까지 더해져서 꼴이 많이 아니었죠. 가끔 제게 찾아와서 미안하다고 자신이 그땐 미쳤었다고 다시 받아달라고 빌더라고요. 그렇게 빈다고 해서 저는 전 남편을 받아줄 마음이 전혀 없었어요. 평생을 함께할 반쪽을 만나 행복해지려고 한 결혼이 이렇게 진흙탕 싸움이 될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저희 아버지는 이런 것도 다 경험이라면서 인생의 교훈을 하나 얻었다고 생각하라고 하시는데 저도 아버지 말씀처럼 좋게 생각해보려고 했지만 당시엔 도저히 좋게 생각할 수가 없었어요. 시간이 약이라더니 그래도 어느 정도 지나고 나니까 아무렇지 않게 얘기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저는 이제 진짜 행복이 무엇인지 찾아보려고 노력하면서 살고 있어요. 행복이라는 게 거창한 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별거 없더라고요. 먹고 싶은 건 먹고 하고 싶은 것 하고 사랑하는 아버지와 추억을 쌓는 게 진정한 행복이더라고요. 그동안 제게 티를 안 내서 그렇지 아버지께서도 무척 속상해하셨을 거예요. 저는 아직 재우는 생각도 없고 이렇게 평생 아버지와 둘이서 행복하게 살고 싶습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저처럼 지금부터라도 소중한 사람과 행복한 추억 많이 쌓으시길 바랄게요.